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버블놀이. 그런데 톡톡 터져버려 갖고 놀기 힘들다고요? 그렇다면 이제 바부 버블이 있습니다. 손에 잡히는 마술 같은 버블, 모닝글로리 바부 버블. 공처럼 손으로 만지고 튕기고 잡을 수 있는 신기한 매직 버블. 터질 듯 터질 듯 터지지 않는 투명 버블. 단순한 비눗방울이 아닙니다. 바부 버블만의 노하우로 탄생한 특수 버블액과 버블이 터지는 것을 막아주는 특수 장갑의 이중작용으로 던져도 만져도 텅텅 튕겨도 터지지 않는 신기한 매직 버블. 이제 마음껏 즐겨보세요. 하늘 위로 뿅뿅뿅! 잡고 던지고 튕기고 매직볼처럼 이쪽 저쪽 옮겨다니는 신기한 버블. 손에서 손으로, 손에서 손등으로 혼자 놀아도 재미있고 친구들과 게임을 해도 재미있고 운동하기 싫어하는 아이들도 요리조리 재미있게 신기하고 재미있는 논스톱 매직 버블. 무독성 검사 인증, 케이씨 자율안전 확인, 한국산업의 브랜드 파워 십사 년 연속 일 위에 빛나는 대한민국 종합문구 브랜드 모닝글로리의 바부 버블. 예쁜 매직글러브 두 개, 잘 터지지 않는 버블액 한 병, 버블 트레이, 버블 제조기, 버블액 한 병 더, 총 육 종 구성. 잠깐! 모닝글로리 바부 버블 국내 첫 출시 기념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이번 기회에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두 세트를 모두 챙겨드리는 금액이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선택하세요. 매직 버블이 나타났다. 모닝글로리 바부 버블. 보통의 버블은 부는 순간 톡! 금세 톡톡 터져버려 갖고 놀기 힘들었지만 바부 버블이라면 손바닥에 닿아도 하늘 위로 올려도 요리조리 던져도 잘 터지지 않습니다. 단순한 비눗방울이 아닙니다. 바부 버블만의 노하우로 탄생한 특수 버블액과 버블이 터지는 것을 막아주는 특수 장갑의 이중작용으로 던져도 만져도 텅텅 튕겨도 터지지 않는 신기한 매직 버블. 바부와 함께하는 신나는 버블놀이, 모닝글로리 바부 버블. 신나게 불어서 만지고 잡고 던지고 터질 듯 터질 듯 터지지 않는 투명 버블. 방울이 방울 속으로 쏙! 손가락 끝에 세울 수도 있어요. 신기한 논스톱 매직 버블. 버블액이 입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역류방지 차단 설계로 하늘로 대고 불어도 안전합니다. 이제 마음껏 날려주세요.
왼손 오른손 혼자서도 재미있게 함께하면 더욱 재미있는 바부 버블. 무독성 검사 인증, 케이씨 자율안전 확인, 한국산업의 브랜드 파워 십사 년 연속 일 위에 빛나는 대한민국 종합문구 브랜드 모닝글로리의 바부 버블. 예쁜 매직글러브 두 개, 잘 터지지 않는 버블액 한 병, 버블 트레이, 버블 제조기, 버블액 한 병 더, 총 육 종 구성. 잠깐! 모닝글로리 바부 버블 국내 첫 출시 기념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이번 기회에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두 세트를 모두 챙겨드리는 금액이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선택하세요. 논스톱 버블 행진 모닝글로리 바부 버블 지금 선택하세요.